상상해 보세요. 어느 날 일어나서 당신이 인생에서 두려워했던 모든 것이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는 상황을. 저는 마술의 트릭이나 정신적인 게임 혹은 공허한 낙관주의의 약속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말하는 것은 너무나 깊은 진리로 그것을 깨달았을 때 당신은 결코 같은 방식으로 인생을 볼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두려움, 불안, 슬픔 혹은 좌절을 느꼈던 그 많은 순간들이 결국 당신이 상상했던 것만큼 심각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된 적이 있나요? 밤새도록 문제에 대해 고통스러워하며 잠을 이루지 못했지만 다음날 그 문제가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졌던 적이 있나요? 당신의 마음이 일어나지 않은 일들 때문에 고통을 겪게 했던 적은 몇 번이나 있었나요? 어쩌면 당신은 어떤 일에서 실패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그 순간이 왔을 때 예상보다 더 잘 대처한 자신을 발견했을지도 모릅니다. 혹은 누군가가 자신에 대해 나쁘게 말할까봐 두려워하며 그들이 자신을 심각하게 평가할 것이라고 상상했지만 나중에 그들이 당신에게 그렇게 관심을 두고 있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두려움, 고통, 불안은 실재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대부분은 우리 마음의 창조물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가장 나쁜 점은 그것들이 우리를 지배하고 우리를 마비시키며 잘못된 결정을 내리게 하고 자유롭게 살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더 급진적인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 내가 당신에게 고통이 실제 현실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 현실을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따라 달라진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그리고 두려움, 고통, 스트레스는 단지 당신의 마음이 만들어낸 환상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알려준다면? 예를 들어 누군가가 당신에 대해 나쁘게 말하고 있다고 믿으며 느끼는 스트레스가 그렇습니다. 그때 당신의 마음은 몇 시간 혹은 며칠 동안 추측과 이미지, 그리고 내적 대화로 가득 차게 되죠. 그런데 실제로 그것이 정말 사실이었나요? 만약 그 사람이 당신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었다면? 당신의 고통은 아무 이유 없이 존재한 셈입니다. 문제는 우리의 마음이 마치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악몽들이 실제인 것처럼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실패, 거절, 상실의 이미지들로 우리를 공포에 빠뜨리며 우리는 그 이미지를 현실로 받아들입니다. 우리는 근거 없는 고통의 소용돌이에 빠져듭니다. 하지만 만약 내가 당신에게 그 고리를 끊는 방법이 있다고 말한다면, 현실을 명확하게 볼 수 있는 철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이 있다고 말한다면요. 이 아이디어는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사실 그것은 철학의 역사에서 매우 강력한 영향을 미쳤으며 다른 방식으로 생각하는 것에 대한 대가로 모든 것을 잃은 한 남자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그 남자는 거부당하고 배신당하고 고립 속에 처했지만 굴복하는 대신 고독 속에서 고통에서 벗어날 열쇠를 찾았습니다. 오늘 저는 당신에게 두려움과 고통을 끝내는 에스피노자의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먼저 하나의 경고, 한번 이해하면 당신의 세계관은 영원히 바뀔 것입니다. 역사에서 지워진 남자, 에스피노자의 공식을 이해하려면 그의 창시자에 대한 이야기를 알아야 합니다. 바룩 에스피노자는 천구백삼십이 년 암스테르담의 세파르디 유대인 공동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상인들이었으며 매우 엄격한 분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스페인과 포르투갈에서의 종교 재판을 피하기 위해 평화롭게 살 수 있는 곳을 찾아 도망쳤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에스피노자는 예외적인 지능을 보여주었고 그의 아이디어를 깊고 논리적으로 분석하는 능력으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신성한 경전들을 의심 없이 받아들였던 반면 그는 자신의 스승들과 공동체를 불안하게 만드는 의문을 품고 있었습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이란 무엇인가? 왜 고통이 존재하는가? 이 상황에서 자유로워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러한 질문은 받아들여지지 않는 질문이었습니다. 암스테르담의 유대인 공동체는 그 주변의 기독교 세계와 긴장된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살아남기 위해 너무 많은 주목을 받지 않으면서 기존의 신념을 도전하지 않는 미묘한 균형을 유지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에스피노자는 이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아리스토텔레스, 아베로에스, 마이모니데스와 같은 철학자들을 연구하며 과학과 논리에 대해 깊이 탐구했습니다. 그는 곧 위험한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전통적인 종교는 모든 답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인간과 같은 감정과 욕망을 가진 존재가 아니었고 보상하거나 처벌하지 않으며 세상에 개입하지 않았습니다. 에스피노자에게 하나님은 바로 우주 그 자체였고 우주를 지배하는 법칙이자 자연의 필연적인 질서였습니다. 그러나 이 생각을 그의 공동체에서 말하는 것은 사회적 자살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스물세 살이 되었을 때 그의 공동체는 극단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에스피노자는 회당 법원에 호출되었고 사과할 기회를 받았지만 그는 이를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출교당했습니다. 그 선고의 정확한 말은 참혹했습니다. 낮에도 저주받고 밤에도 저주받으며 그의 죽음은 애도되지 않기를, 그의 기억은 이 땅에서 사라지기를. 그 순간부터 에스피노자는 공동체에서 존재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누구도 그와 대화할 수 없었고 누구도 도움을 줄 수 없었으며 누구도 그의 이름을 언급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가족은 그를 거부했고 친구들은 그를 버렸으며 이웃들은 그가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 처벌은 끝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절망과 슬픔, 원한에 빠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에스피노자는 놀라운 일을 했습니다. 그는 슬퍼하는 대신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큰 불행을 그의 가장 큰 강점으로 바꾸었습니다.
세상과 맞서 싸운 한 사람으로서 에스피노자는 공동체를 떠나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렌즈 광택공으로 생계를 유지하며 충분히 살아갈 수 있는 돈을 벌었지만 일하는 동안에는 남는 시간마다 글을 쓰고 생각을 정리하는 데 헌신했습니다. 빈곤과 고립 속에서 그는 세상을 바꿀 철학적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그는 자유란 여러 가지 선택지 사이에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생각을 통해 에스피노자는 놀라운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의 세계관은 당시 사람들이 믿었던 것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삶을 선과 악의 싸움으로 보았던 반면 그는 근본적으로 새로운 관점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우주를 모든 것이 필연적으로 일어나는 곳으로 보았고 보상이나 처벌은 없었습니다. 그는 운명을 신비적인 것이 아니라 자연의 법칙에 따른 논리적인 결과로 보았습니다. 각 행동, 각 생각, 각 감정은 원인과 결과의 무한한 연쇄에 의해 결정됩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전통적인 의미에서 자유롭지 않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들의 욕망, 두려움, 감정은 선택이 아니라 그 이전에 일어난 모든 것들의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 생각은 비관적이지 않고 해방으로 이어졌습니다. 우주는 질서를 따르고 있으며 당신은 자유롭지 않습니다. 여기서 에스피노자의 철학이 진정으로 영향력 있게 되는 지점입니다. 수세기 동안 인류는 자유의지의 개념을 믿어왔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결정을 지배하며 우리가 내리는 선택마다 우리의 운명을 형성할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그러나 내가 당신에게 이것이 환상에 불과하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에스피노자는 당시로서는 이단적인 결론에 도달했으며 오늘날에도 여전히 불안감을 주는 아이디어입니다. 그는 우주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논리적이고 필연적인 질서를 따른다고 주장했습니다. 아무것도 우연히 일어나지 않으며 자연의 법칙을 벗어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의 생각, 감정, 결정도 포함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 우리는 패턴을 봅니다. 태양은 매일 정밀한 수학적 정확도로 떠오르고 지며 계절은 변화하고 강은 흐르고 행성들은 태양 주위를 돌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불변의 자연 법칙에 따릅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왜 다를까요? 자연의 모든 것이 질서를 따르는 만큼 우리의 마음과 감정도 그 질서를 따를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불안한 사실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유의지라고 부르는 것은 단지 환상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삶은 원인과 결과의 결과입니다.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두려움을 선택했나요?
무엇이 당신의 고통을 일으키나요? 당신은 지금의 자신이 되기로 선택했나요? 아니면 그저 그렇게 된 것인가요? 태어난 순간부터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될지에 대한 일련의 요인들이 결정되었습니다. 당신은 태어난 가정을 선택하지 않았고 유전자나 성격, 감정적 경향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을 형성한 어린 시절의 사건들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경험한 모든 것, 외부의 영향, 그리고 작은 상호작용들 모두가 오늘날의 당신을 만들어냈습니다. 당신의 마음, 생각, 감정은 당신이 경험한 모든 것에 의해 프로그램되었습니다. 만약 당신이 실패가 처벌받는 환경에서 자랐다면 아마도 오늘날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어린 시절에 거절당했다면 다른 사람들과 연결되려 할 때 불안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의식적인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당신이 바다 위에 떠 있는 배처럼 당신이 가고 싶은 곳을 결정한다고 믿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 배를 이끄는 것은 흐름과 바람이며 우주가 정한 곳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통제의 환상입니다. 이 아이디어는 불안할 수 있습니다. 만약 모든 것이 결정되어 있고 자유의지가 없다면 삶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왜 싸워야 하고 왜 노력해야 하며 왜 변화를 시도해야 할까요? 하지만 여기서 에스피노자의 이론이 혁명적이게 되는 지점이 나타납니다. 그는 행복의 열쇠가 세상을 통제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이해하는 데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모든 일이 필연적으로 일어난다는 것을 이해한다면 당신은 바꿀 수 없는 것에 대해 자신을 비난하지 않게 됩니다. 우주가 질서를 따르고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면 불가피한 일에 저항하지 않게 됩니다. 당신이 특정 방식으로 행동하게 되는 원인을 이해하면 그런 반응을 초월할 수 있게 됩니다. 현실을 이해하는 것은 더 큰 명료함으로 살아갈 수 있게 만듭니다. 진정한 힘은 당신이 통제할 수 없는 것을 바꾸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해석하는 방식을 바꾸는 데 있습니다. 모든 것이 결정되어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은 체념하는 것이 아니라 삶이 실제로 어떻게 작용하는지 더 명확히 보는 것입니다. 이를 받아들인다고 해서 결코 결정을 내리지 않거나 원하는 것을 위해 싸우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이는 불안, 집착, 두려움 없이 그렇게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만약 모든 것이 결정되어 있다면 두려움과 고통은 단지 환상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만약 우주에서 모든 것이 질서를 따른다면 모든 생각, 감정, 결정이 원인과 결과의 연쇄에 속한다면 두려움, 고통, 스트레스는 그저 자동 반응에 불과합니다. 당신의 뇌는 현실을 직접 경험하지 않습니다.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지 않고 기억, 경험, 생물학적 필터를 통해 세상을 해석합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감정은 당신의 마음에서 일어난 일련의 과정의 결과로 그중 많은 부분은 당신이 인식하지 못하는 것들입니다. 잠시 생각해 보세요. 왜 어떤 것이 당신에게 두려움을 느끼게 할까요?
왜 어떤 사람들은 공공연하게 말하는데 아무 문제 없는데 다른 사람들은 그 생각만으로도 공황 상태에 빠질까요? 왜 어떤 댓글은 당신에게 깊은 영향을 미치는 반면 다른 사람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을까요? 이 모든 것은 당신 안에 프로그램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이러한 두려움이나 감정을 가지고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과거의 경험, 뿌리 깊은 신념, 그리고 당신의 뇌가 정보를 처리하는 방식의 결과입니다. 그러나 만약 그것들이 배운 것이라면 그것들은 이해될 수 있고 많은 경우 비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두려움이라는 자동 반응을 간단한 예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공포 영화를 보고 있다고. 배경음악이 긴장감을 높이고 장면은 어두워지고 등장인물이 빈 복도를 걸어갑니다. 당신의 몸은 반응합니다. 심장이 빨리 뛰고 불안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잠깐만요. 당신은 위험에 처한 것이 아닙니다. 뒤에 아무도 없습니다. 당신은 그냥 화면을 보고 있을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뇌는 나쁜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믿습니다. 당신의 반응은 자동적이고 생리적이며 진화에 의해 프로그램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단지 영화라는 것을 깨달으면 두려움은 줄어듭니다. 많은 두려움이 당신의 삶을 지배하는 방식도 이와 같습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 거절에 대한 두려움, 충분하지 않다는 두려움. 이 두려움들이 현실이 아니라 주관적인 해석이라는 것을 이해할 때 그것들을 다른 시각으로 보기 시작합니다. 이제 당신이 인생에서 가장 고통스러웠던 순간들을 되돌아보세요. 세상이 당신을 대적하고 빠져나갈 길이 없으며 고통이 참을 수 없을 것 같았던 순간들. 과거를 돌아보면 대부분의 경우 세상이 끝나는 것처럼 보였던 순간이 결국 단지 하나의 단계에 지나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극복할 수 없다고 느꼈던 일이 오늘날에는 그저 먼 기억일 뿐입니다. 인간의 고통의 대부분은 현실 자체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대한 것과 실제로 일어난 것 사이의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승진을 위해 열심히 일했다고 가정해 보세요. 몇 달 동안 헌신했으며 당신의 노력이 보상받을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회사는 다른 사람을 그 자리에 선택합니다. 당신의 즉각적인 반응은 분노, 좌절, 슬픔입니다. 당신은 인생이 불공평하다고 느끼고 당신의 노력이 평가되지 않았다고 생각하며 모든 것이 헛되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만약 시각을 바꿔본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을 비극으로 보기 대신 기회로 본다면 아마도 승진이 당신을 불행하게 만드는 직위로 이끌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것은 더 나은 직장을 찾으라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고통은 사물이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생각에 집착할 때 발생합니다. 그것이 실제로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 받아들이지 않으면 고통이 생깁니다.
에스피노자가 그의 가장 유명한 말 중 하나에서 말했듯이 우리는 울거나 웃지 말고 이해해야 한다. 무언가가 왜 일어나는지 이해할 때 고통은 줄어듭니다. 현실이 우리의 욕망에 맞춰지지 않고 자신의 법칙을 따른다는 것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그것과 함께 흐르는 법을 배웁니다. 고통을 이해하는 힘은 아마도 에스피노자의 가장 큰 가르침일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고통의 본질을 이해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당신을 지배하지 않습니다. 만약 당신이 두려움의 원인을 이해한다면 그것은 당신을 지배하지 않습니다. 현실에 저항하지 않으면 평화를 찾게 됩니다. 삶은 강과 같습니다. 당신은 물살에 맞서 싸울 수 있고 물을 저주할 수도 있으며 반대 방향으로 수영하려 할 수도 있지만 그냥 그것과 함께 흐르는 법을 배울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상황에 맞춰 흐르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것에 맞서 싸우는 대신 에너지를 당신에게 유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통은 당신 주변의 세상이 변한다고 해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통을 인식하는 방식을 바꿀 때 고통은 사라집니다. 이것을 이해하면 더 이상 돌아갈 수 없습니다. 이제 이 이론을 알게 되었으므로 이를 일상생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궁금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를 이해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진정한 성장은 그 지식을 실천에 옮길 때 일어납니다. 지금 바로 두려움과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세 가지 구체적인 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감정을 판단하지 않고 관찰하는 것입니다. 두려움, 분노, 슬픔은 적이 아닙니다. 그들은 단지 신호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당신에게 반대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지 정보를 보내고 있을 뿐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대화 중에 당신을 무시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즉각적인 반응은 그가 나를 무시하고 있다. 이건 항상 나한테 일어나는 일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상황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까? 아니면 당신의 불안감을 바탕으로 상황을 해석하고 있습니까? 아마 그 사람은 주의가 산만하거나 힘든 하루를 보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감정을 즉흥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관찰하기 시작하면 그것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감정이 자동적인 반응인가 아니면 정말로 걱정해야 할 일이 있는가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자극과 반응 사이의 작은 간격이 진정한 자유가 시작되는 곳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이성적으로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입니다. 무엇인가가 고통을 준다면 이것은 정말 문제인가? 아니면 내가 문제를 해석한 것일 뿐인가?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예를 들어 누군가가 비판을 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당신의 즉각적인 반응은 내가 공격받고 있다. 내가 충분히 좋지 않다. 나를 굴욕 주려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성을 적용하면 혹시 이것이 단지 하나의 의견일 수 있다면, 이 비판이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 수 있다면? 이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사물을 보는 방식을 바꾸면 고통이 줄어듭니다.
우리의 대부분의 문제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단지 우리가 현실을 해석하는 방식일 뿐입니다. 우주는 당신을 반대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개인적인 공격으로 보지 않게 될 때 당신은 더 많은 평화와 명료함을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바꿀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주는 자신의 규칙을 따르며 일이 항상 우리가 계획한 대로 되지는 않습니다. 피할 수 없는 것에 저항하는 것은 고통을 더 크게 만듭니다. 현실에 맞서 싸우는 대신 그것과 함께 흐르는 법을 배우세요. 예를 들어 몇 달 동안 여행을 계획했는데 갑자기 비행기가 취소되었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첫 반응은 이건 재앙이다, 내 하루는 망쳤다, 내가 원하는 대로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철학을 적용하면 통제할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고 더 차분하게 계속 나아가는 다른 방법을 볼 수 있습니다. 에스피노자는 중요한 질문을 깊이 생각해 보게 합니다. 우리는 상황을 바꿀 수 있는가? 새로운 기회가 무엇일 수 있을까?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해 화를 낼 가치가 있을까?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강력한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비록 우리는 세상을 제어할 수 없지만 세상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진정한 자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실제로 몇 사람만이 깨닫는 진리입니다. 바루흐 에스피노자는 부와 명예 없이, 추종자 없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대부분의 삶을 고립된 채로 보내며 글을 쓰고 사색하고 자신을 진정으로 이해하는 소수의 사람들과 지식을 나누었습니다. 그는 결코 명성이나 권력을 추구하거나 자신의 생각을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수세기 후 그의 철학은 여전히 삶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에스피노자가 발견한 것은 단지 지적인 이론이 아니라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실제적인 도구였습니다. 현실을 바라보는 그의 방식은 우리가 삶을 경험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이 진리를 이해하면 놀라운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고통은 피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인 구조물입니다. 당신이 내려야 할 중요한 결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전히 그 환상에 갇혀 있을 것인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생을 거짓된 생각에 묶여 살고 있습니다. 행복하려면 더 많은 돈을 가져야 하고 완벽한 사람을 찾아야 하고 세상이 공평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새로운 지식을 가지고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진리를 무시하고 당신이 제어할 수 없는 것들로 인해 계속 고통받을 것인가? 아니면 현실을 받아들이고 더 많은 평화, 명료함, 자유를 가지고 살 것인가? 이것이 바로 에스피노자가 선택한 길이었습니다. 그는 잃어버린 것에 대해 한탄하지 않기로 선택했고 고통이나 향수를 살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현실을 이해하고 그것에 적응하기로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당신이 앞에 두고 있는 선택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바꿀 수 없지만 우리의 마음은 바꿀 수 있습니다. 에스피노자가 모든 것이 결정되어 있다고 말했을 때 그것은 우리를 낙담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자유롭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만약 당신이 세상을 통제할 수 없지만 그것을 어떻게 해석할지는 통제할 수 있다는 것을 받아들인다면 당신은 삶의 경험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과거를 끊임없이 불평하며 부모, 환경 또는 사회를 자신의 문제의 원인으로 돌리고 자신의 운명이 다른 사람들에 의해 쓰여졌다고 믿으며 그것을 바꿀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상상해 보세요. 그 사람은 자신의 해석에 갇힌 노예가 된 것입니다. 이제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로부터 배우기로 선택한 사람을 생각해 보세요. 일어난 일을 받아들이고 그 지식을 성장으로 바꾸었으며 세상을 탓하지 않고 삶이 그 자체로 그렇다는 것을 이해하며 최선의 반응을 선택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자유를 찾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고통의 환상에 갇혀 사는 것과 진리에 눈뜨는 것의 차이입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에게 던지는 큰 질문은 당신이 인생에서 이미 극복한 가장 큰 두려움은 무엇인가요? 아니면 아직 극복하지 못했다면 가장 놓기 힘든 두려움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당신의 답을 남겨주세요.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내용이 당신의 여정에 중요한 성찰을 가져다 주었기를 바랍니다. 만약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하여 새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않도록 해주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우리가 이런 영상을 계속 만들어 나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그리고 계속해서 개인적인 성장을 추구하세요.